여러분, 무지개맨션에서 미친 아이 팔레트가 나왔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? 이건 사진 보자마자 무조건 get해야겠다 생각해서 바로 주문했어요. 와, 영롱 그 자체. 아이 팔레트가 이렇게 예쁠 일인가요? 딸려온 쪼꼬미 립글로스까지 다 진짜 미쳤다. 도대체 어떻게 이런 케이스를 만들 생각을 했을까요? 이건 일 호 페어리 핑크인데 그냥 뚜껑 따지 않고 보고만 있어도 벌써 화장 다 한 느낌이에요. 그래도 일단 열어는 볼게요. 이야, 이거 있잖아요. 발색하고 싶지 않아요. 그냥 이대로 영원히 두고 싶어. 나만 그래요? 진짜 건드리고 싶지 않아서 그냥 뚜껑 닫아요. 발색은 뭐 영원히 못할지도 모르겠네요. 하지만 괜찮아. 예쁘니까. 무지개맨션 진짜 대박이네요.